그럼 일단 난 여기 집 쪽 본다. 나 사배 좋아. 집 쪽 여기 있나 볼게. 여기 문은 닫혀 있거든?
아, 왜 안 넘어가죠? 아씨, 짜증나네.
준다.
어, 뒤 존나 아파.
준다. 빨리,
뛰어라, 뛰어라.
빨리 와야지. 뭐 하는 거야?
존나 달려가고 있어요.
너 헤엄쳤으면 이미 죽었다, 야, 인마.
근데 지금 자기장이 헤엄치는 자기장이라서.
적이 너를 기다릴 거야. 나 오탄 많이 있어. 이 방에서 총소리 계속 났거든? 조심, 어, 일단, 소음기 줄까? 소음기?
아니,
삼삼일, 삼삼일. 어, 나 주는 거야?
아,
오, 들어가. 천천히 왔냐?
네.
비율. 비율, 비율.
저 배율 하나밖에 없어요, 삼백.
사배 먹었다면서.
그죠, 사백 제가 써야죠.
그래, 나 삼 배 있어, 그러면. 앞에 그, 까지 붙자. 바위 있지? 거기까지 붙어야 돼. 그리고 저 칠십 방향 능선 넘, 어, 우연아. 너머에 있다. 칠십 방향 능선 너머에 있어. 그리고 건너편에 있고, 강 건너. 그 걔네들 아래쪽으로 내려올 거야. 아니면 라인 타면 우리 쪽으로 올 거거든. 칠십 방향 있는 애들. 오우, 야, 건너편에 쏜다, 우리. 넘어온다, 우연아. 백육십오. 백육십오. 물속, 물속, 백육십오, 물속. 니한테는 백구십, 백구십. 넘어왔다, 거의 넘어왔다. 쏴버려, 쏴버려. 아니, 나 그쪽, 이쪽에서 안 보여. 나 칠십 방향 봐야 돼, 칠십 방향. 죽였냐? 기절이야?
네, 기절이에요.
그럼 헤엄치는 애들 또 있다. 헤엄치는 애들 또 있다. 훈철이 조심해. 이거 소음기 누구야? 어. 백십 방향하고 칠십 방향 있어. 오. 어? 물, 물, 물속에, 물속에 잡아! 두 배, 두 배.
뛴다.
백이십, 백이십. 왜 나 물속에? 아니, 아니.
오케이, 사망시켰네.
바로 사망.
그럼 물속에 있는 애 잡은 거야?
한, 아니요, 지금 물 올라오네 하나 죽였어요. 백사십오 번. 그럼 이제 우리 위에 있는 애들밖에 없네.
아니, 뽀글이 머리였냐? 순천아.
에? 그거 못 봤는데. 저기 나무 옆에 죽은 애. 우인이 형이 쏜 애 아니에요?
아니, 이게 내가 두 번, 두 번 맞춰놓은 애 있거든. 그게 어디냐면, 여기였어, 여기.
어. 에, 거기 맞아요, 거기. 그 나무, 나무 바로 옆에.
아, 그럼 내가 잡았구나.
위에, 위에 하나.
그럼 위쪽에 있다, 칠십 방향. 삼 대 일이야? 삼 대 일이야? 대탄이 없네나? 갈겨야지 뭐. 야, 풀도핑 하자. 우연아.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? 보이냐? 몇 시, 몇 시? 이 방향? 그럼 능선 가운데쯤이야? 위로 올라가냐? 그럼 순천이 쪽이네?
네. 아, 뒤치기 당했어.
야,
양념문 앞에. 마게임은 치킨.
영 킬 했다.